안 하던 짓은 어렸을 때 늘 하던 짓이지. 기억 안 나? 6살 때부터 방 청소하고 설거지하고 엄마 웃으라고 들판에 꽃 핀 거 꽃꽂이 해놓고. 그때 나는 엄마가 좋아하는 일이면 뭐든 다 하는 애였잖아. 다 커서 질려서 안 했지. 엄마, 내 인생에 끼어들지 마. 내가 동진 선배 왜 만났는데. 그럼 다 엄마 탓이지. 막 가고 싶었거든. 내가 동거까지 한 연하를 왜 버렸는데? 엄마가 장애인 싫다 했잖아. 그래서 아픈 애 두고 한국 왔어. 당시 엄마도 쓰러져서 핑계도 좋았지. 6살 때 할머니 집 앞 들판에서 약 먹였을 때. 난 그때 알았거든. 아, 난 엄마 거구나. 그러니까 무서워도 약을 먹으라고 하면 먹어야 하는구나. 미치도록 사랑한 남자 아프다고 버리고 나니까 내 안에서 막 그러더라. 나쁜 년. 막 살아버려 그냥. 양심도 버리고 그냥 살아봐. 나한테 왜 그랬어? 왜 그랬어 나한테? 엄마가 낳았으니까 엄마가 죽여도 돼! 잘못했다 그래 나한테. 잘못했다 그래 나한테. 잘못했다 그래 나한테.